삼필산입니다. 대구시 달서구 도원동에 위치한 삼필산인데 정면에 보이는 곳이 도원저수지로 수병월강 수변공원이라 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 앞쪽으로 대구시 달서구 쪽에 전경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대곡지구하고 상인지구 이쪽으로 해서 월성지구, 월배지구가 나오고 있고요. 이쪽으로 보니까 청룡산에 이 암벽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청룡산이고 이 도원저수지를 가운데로 끼고 이 청룡산과 지금 삼필산을 가로지르는 이 골을 옛날 수밭골 옛길이라 하는데 이 도원저수지에서 수밭골 옛길로 올라와서 수밭골 고개에서 청룡산 쪽으로 넘어서 앞산 쪽으로도 저 멀리 있는 앞산 쪽으로 갈 수 있고 또 비슬지맥 쪽으로 해서 비슬산 이쪽으로 가면은 비슬산 쪽으로 갈 수 있고 현재 제가 가는 이쪽이 삼필봉 쪽입니다. 그래서 삼필산인데 삼필산에서 바라보는 이 달서구 지역입니다. 그래서 도원저수지를 끼고 달서구에 오늘 대구 달서구의 시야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삼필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view가 되겠습니다.